여러분, 신앙생활을 30년, 40년을 해도요, 기도하지 않는다면 미성숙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 진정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작은 거에 화를 내고 속이 좁고 삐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나이 드시는 어떤 한 권사님을 심방한 적이 있어요. 갔더니 울고 계시더라고요. 왜 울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제가 최근에 이 강신주 씨 아십니까? 이 철학자이자 또 책을 많이 집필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한 공기의 사랑, 아낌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 책을 보니까 1장을 보면 고에 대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을 이렇게 정의하시더라고요. 사랑은 타인의 고통을 느끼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느끼는 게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나요? 사랑이 뭐라고요? 다른 사람의 고통에 반응하는 거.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와 타자를 철저히 분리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고 너는 너야. 나와 다른 사람과 전혀 연대가 안 되는 거죠. 매일매일 뉴스가 들려옵니다. 뉴스를 보면 어떻죠? 우리는 그냥 아, 저 사람 죽었네, 전쟁이 일어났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별 감흥이 없어요. 다른 사람이 고통당했다는 사실이 들려오면 우리 안에 안타까운 마음이 조금은 있지만 함께 막 아파하거나 그러지 않고 또 다른 뉴스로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 죽었다는 그 사실이 매우 친한 친구나 가족이라면 어떨까요? 그 고통을 더 크게 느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고 있다면 사랑하는 만큼 상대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다리가 있어요. 다리. 이 다리가 가시에 딱 찔렸어. 그러면 아프죠? 그럼 누구 다리예요? 내 다리가 맞아요. 근데 가시에 찔렸는데 안 아파. 그럼 내 다리가 아니겠죠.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내 가족, 우리 딸들 생각해 보면 딸이 아프면 나도 아픈 거예요. 혹시 딸이 학교에서 안 좋은 대우를 받으면 나도 안 좋은 대우를 받은 것처럼 마음이 아픈 거죠. 이렇게 특별히 가족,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반응을 더 깊이 느껴요. 왜? 사랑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상대의 고통에 반응하는 그 범위가 너무 협소하다는 거예요. 너무 편협적인 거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내 사랑이 내 가족, 내 핏줄에만 국한되어 있어요. 내 가족이 아프면 나도 아파요. 그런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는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독일 나치 정부가 유대인들을 포함해서 폴란드인들 600만 명, 막 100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을 국가적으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나치 전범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가를 연구했거든요. 근데 연구가 매우 충격적이에요. 가스실을 개발하고 또 아이들을 비누로 만들었던 그 사람들조차 집에 가면 자기의 딸을 위해서 아이스크림을 사주는, 또 놀아주는 그런 평범한 아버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일할 때는 가스실에 아이를 집어넣고 비누로 만들고 죽이고, 또 집에 돌아올 때는 우리 사랑하는 내 자녀들을 위하여서 맛있는 아이스크림과 장난감을 사주는 그런 부모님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모든 인류 문제의 시작입니다. 사랑이 오직 자기 가족, 매우 친한 사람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를 치고 사람을 죽이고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나와 내 가족만 행복하면 된다. 나와 내 가족만 잘 살면 된다. 자아의 확장으로서의 가족 이외에 타인들에 대한 고통, 그 사랑이 전혀 없는 거죠. 여러분, 인간이 어떤 존재인 줄 아세요? 로마서 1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인간의 죄인된 핵심이 뭐냐면 무자비예요. 무정합니다. 무정하고 무자비한 거죠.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설교했듯이 못 본 채 하는 게 인간의 본질입니다. 못 본 채 하는 거예요. 남이 죽던 말건 상관이 없어요. 나만 지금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집에 돌아가서 소파에 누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많은 철학자들이 얘기하기를 뭐냐면, 그래서 이 세상은 타인의 고통에 반응할 줄 알게 되면 이 세상은 악이 없어지고 살만한 세상, 유토피아가 될 것이다 말했어요. 그런데 이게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타인의 고통에 관심이 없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타인을 위한 마음의 공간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의 범위가 넓은 거죠. 그러니까 마음의 그 그릇의 크기가 있는데 성숙한 사람은 그 크기가 넓어요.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을 마음속에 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성숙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음란물을 팔지도 않고 사기도 안 칩니다. 왜냐하면 내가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고 사기를 쳤을 때 그 고통을 당하는 사람의 고통을 느끼니까 그런 짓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타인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의 내적 공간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죄인된 특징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밖에 몰라요. 아이도 그래요. 죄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학교 갔다 왔는데 엄마가 안 놀아주면 화를 내요. 미성숙해서 그래요. 근데 조금 아이가 크잖아요. 학교 갔다 왔는데 엄마 누워있어. 그러면 아, 우리 엄마가 아프구나. 놀아달라고 말하지 않고 그 옆에 혼자 놀아요. 그건 바로 아이가 성숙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의 고통에 반응할 수 있을까? 그 아픔에 함께 아파할 수 있을까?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진짜 사랑의 공동체는 뭐예요? 그냥 사람이 많은 게 아니에요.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공동체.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함께 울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사람의 생각과 교육으로 되지 않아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건 바로 거듭남이에요. 여러분, 거듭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요. 우리의 근본적인 그 존재의 뿌리가 완전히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거듭나요. 거듭나야지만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거듭날 때 성령이 역사하세요. 성령이 마음의 수술을 하세요. 그러면 성령의 씨앗이 뿌려져서 그 씨앗이 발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씨앗이, 그 생명의 씨앗이 우리 심령 가운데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뭐예요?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양성, 충성, 온유, 절제인데 그 중에 성령의 열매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랑이에요. 거듭난 사람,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의 특징은 그 안에 사랑이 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거듭난 사람도 성령 충만하지 않잖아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 타인을 향한 마음도 어떻게 돼요? 사라지게 돼요. 타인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왜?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성령님께 순종할 때 우리 안에 타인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기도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기도한다. 바울은요, 골로새 성도들을 한 번도 개인적으로 본 적이 없어요. 바울이 직접 전도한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로마서도 보면요, 로마서를 쓸 때도 로마서 성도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바울은 로마서 1장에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할 때마다 너희를 말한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항상 바울은 로마서 성도들을 위하여서 골로새 성도들을 기도했어요. 바울은 한 번도 자기가 만나보지도 않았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은 자기 자신의 문제만 가지고 평생 씨름하며 산다니까요. 그런데 바울은 한 번도 만나지도 않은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있어요. 바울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성령의 마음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이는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얘기해요. 나는 죽이기까지 했다. 그러니까 살인자였어요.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완전 사이코패스야. 둔감해. 그런 사람이었다니까요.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됐어요? 거듭나고 나서 한 번도 만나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게 기적인 거예요. 성령의 역사라니까요. 그 시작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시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의 열매는 기도를 받는 대상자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기도할 때 받는 가장 큰 축복은 기도자가 받아요. 기도자. 기도하는 자기 자신이 받는 거예요. 기도하면요, 정말 종지 그릇, 간장 담는 그 조그만 그릇에 그런 마음의 사람들이 마음이 넓어져요. 바다 같은 마음이 돼요. 바다 같은 마음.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그 기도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확장이 되는 거예요. 확장. 타인의 고통에 민감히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출산율, 결혼율이 저조하잖아요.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해요. 이혼하고. 왜 그렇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너무 미성숙한 것 때문에 그래요. 아직 그 마음이 성장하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잖아요. 그 마음이 넓어져요. 그럼 때가 되면 하나님이 좋은 배우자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을 30년, 40년을 해도요, 기도하지 않는다면 미성숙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 진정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작은 거에 화를 내고 속이 좁고 삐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나이 드시는 어떤 한 권사님을 심방한 적이 있어요. 갔더니 울고 계시더라고요. 왜 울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당시에 제천에서 큰 화재 사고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계속 눈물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꽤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신학을 배운 목사였고 그분은 나이가 많으시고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은 분이셨고, 그런데 그분은 뉴스를 보며 눈물로 기도했고, 저도 안타까움을 느꼈죠. 아, 안타깝다. 근데 그분만큼 그런 안타까움과 눈물로 기도할 만큼은 아니었거든요. 나는 시스템, 정치인들, 왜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가에 대한 분노하고 있었는데 그분은 그 고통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더라고요. 그 권사님은 저보다 훨씬 더 성숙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얼마나 많은 뉴스들을 듣습니까? 그런 뉴스들을 보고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판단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죠. 여러분, 정치인들 욕을 많이 하잖아요. 이러쿵저러쿵. 근데 저는 꼭 묻고 싶어요. 정치인들 향해서 비판하는 건 좋아요. 근데 기도하면서 하냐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2장 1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째로 권하는 게 뭐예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여러분, 당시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었는 줄 아세요? 가장 그들을 박해하고 싫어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싫어하고 막 죽이고 그런 사람, 얼마나 힘들게 했던 사람들입니까? 근데 그런 정치인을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특정한 유명인이나 어떤 사람을 대해서 욕만 하면 안 돼요. 비판할 건 비판하더라도 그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래야 너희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정말 그래요. 여러분, 누군가를 싫어하잖아요. 그 싫어하는 마음 때문에 여러분 마음의 평안함이 사라져요. 여러분, 바울처럼 전 세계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위해 기도했는데 우리도 전 세계의 그리스도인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매일 성경으로 큐티하고 있는데요. 매일 성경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면 전 세계의 기도 제목이 올라와 있어요. 최근에 보면 미얀마 남동부 실향민이 550만 명이 넘었다. 베트남 그리스도인 4명이 체포되었다. 그러면서 전 세계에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거든요. 제가 그거를 보고 아, 기도해야겠다. 예. 여러분, 똑같이 우린 예수 믿는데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그렇게 핍박과 박해 없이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축복을 누리며 사는데, 그 어떤 나라에서는 태어났는데 그냥 예수 믿으면 죽이고 감옥에 가두니까 그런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울처럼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어떻게 목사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섭리적인 작용이 있었는데 그중에 기억나는 사건이 있어요. 어떤 큰 집회를 갔더니 목사님이 큰 소리로 말합니다. 한참을 설교하시고 나서 북한을 위해 기도할 사람 일어나래요.
그때 분위기를 보니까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얼떨결에 흥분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분이 이제 일어난 사람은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 그러면서 매일매일 북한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반협박조로 말하는 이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때 이후로 중학교 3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북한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예, 북한을 위해서. 내 기도는 안 하더라도 짧게라도 항상 북한을 위해 기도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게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다 보니까 내 마음속도 점점점 세계를 품고 타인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성령님이 그나마 조금씩 주신 것 같아요. 마음이 넓어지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배반하고 도망가잖아요. 근데도 베드로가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나중에는 목숨까지 바쳐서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가 비록 제자들이 배반하고 실패했을지라도 그 기도가 나중에 역사하여서 그 제자들이 결국에는 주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승천하셨어요. 예수님은 뭐 하실까요? 하늘에 올라가셔서 로마서 8장 34절 보니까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올라가셔서 뭐 하시냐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간구하세요. 지난주 주일 오후 예배 설교했듯이 성도의 견인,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히 구원받는다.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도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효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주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주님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성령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로마서 8장 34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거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이 내주하시는데 그 성령이 뭐 하냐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시기 때문에 기도하면 우리가 축복을 받아요. 성령님이 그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라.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박해, 여러분을 싫어하는 사람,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뭐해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우리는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죠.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힘든 상황을 변화시켜달라, 바꿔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말해요. 힘든 상황 속에서 뭘 기도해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직장 동료, 마음에 안 맞는 친구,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배반했던 사람, 상처 줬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기도를 통해 성령님이 역사하실 거라는 겁니다. 제가 개척을 하면서 이제 책을 보다가 은혜 받은 구절이 있어요. 달라스 윌라드가 쓴 책인데요. 그분이 이제 목회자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한 목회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이제 목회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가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 같은 지역에 있는 이웃교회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이 말을 듣고 마음속에 와닿았어요. 이게 왜 가장 중요할까? 교회가 성장하는 걸 원하죠. 근데 내 교회만 성장하는 거, 이웃 교회는 부흥이 안 되고 내 교회만 성장하기를 원하는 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인간은 자기도 모르게 그런 욕심이 들어서 아, 내 교회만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야망의 마음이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연약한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부흥했는데 이웃에 있는 교회들이 다 우리 교회로 왔어. 그래서 수평 이동만 했어. 그게 과연 기쁜 일일까요? 오히려 마음이 아픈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매일 광주시에 있는 교회들 볼 때마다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면서도 이제 교회가 보이면 또 기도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오늘 만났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 귀에 들었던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판단했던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고, 신문에서 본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고, 한 번도 보지 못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로 인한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